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한국카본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카본 화요일, 자, 이 회복하는 장에 맞춰 한국카본 역시 칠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하며 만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확실하게 지금과 같이 무너지는 시장 속에서도 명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주가를 들어올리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해내는 한국카본이에요. 자, 그렇게 많은 주주분들이 자, 이러한 한국카본의 이러한 상승 움직임이 과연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이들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에서 지금과 같은 시장의 압박 속에 한국카본 명확하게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행보를 보여나가며 수익을 가져올 것인지에 대해 명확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 이 한국카본 주주분이시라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서 손해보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사실 뭐 시장 자체는 그렇게 좋지가 못한 상황입니다. 자, 지금 뭐 관세에 대한 이슈, 공매도, 그리고 이 정치에 대한 이슈 역시 이 시장을 전방위로 압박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게 사실상 이러한 조정이 간단하게 끝날 것으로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명확하게 시장의 조정이 끝나면서 이 코스피 코스닥 역시 조금 상승을 해나가며 저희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그림을 그려나가기 위해서는 사실 미증시부터 좀 올라와줘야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한국카본 이러한 시장의 움직임 아예 무관할 수만은 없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부터 사실 어떠한 대응을 펼쳐나가시냐에 따라서 이 수익이 달라질 수밖에 없고, 이러한 수익을 확실하게 가져가기 위한 필승법이 또 있죠. 자, 일단 이 매매 동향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이러한 한국카본의 확실한 상승을 이끌어내는 움직임은 이 기관, 투신, 연기금과 사모펀드 등 이 확실하게 물량을 잡아가는 이 매집을 이어나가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흐름 때문이죠. 자, 물론 개인과 외인의 이러한 매도세가 강력하기는 합니다. 자, 근데 지금 자리에서 한국카본은 쉽게 주가 추세 자체를 돌려낼 생각을 하고 있지 않아요. 자, 지금 자리 뭐 사실 뭐 시장에 대한 이러한 리스크도 있는 상황에서 한국카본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해 나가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매집이 그리고 이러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긴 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거기에 공매도에 대한 압박 역시 한국카본 피해 나가지 못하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기관들이 지금 시점에서 매집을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명확한 근거, 확실하게 잡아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한국카본 지속적으로 이 캐파 증설해 나가면서 이 기업적 가치를 지속적으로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 중국항 물량 납품에 대해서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 명확하게 가져가고 있고요. 자, 올해 일 분기 역시 연결 기준 매출 전년 대비 십칠 점 삼 퍼센트나 증가하고 영업이익 칠백오십팔 점 이 퍼센트나 늘어난 어마어마한 성장세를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지난 삼월에 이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이 사백 원의 이 조달 자금으로 신규 생산 설비 투자를 단행했죠. 자, 이러한 투자금 회수가 너무나도 확실해지고 있는 시점에 거기에다가 추가적인 이 탄소 섬유에 대한 이 시장에 대한 성장세가 한국카본을 확실한 신고가로 계속해서 끌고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지금 시점에서 저희가 주의해야 될 거는 역시나 시장입니다. 자, 지금의 증시 어떻게 움직여, 움직여 나갈지, 그리고 이 정치적 리스크들이 어떻게 다가올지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나가야 하는데, 지금 이 지속적인 이 우상향이 계속해서 터져나올 것으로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조정을 받아나갈 수밖에 없는 움직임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렇게 지금 만 칠천오백 원까지 끌어올린 현 주가가 당장에 내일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그랬을 때 저희가 한 가지만 딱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한국카본의 확실한 저점 부근을. 자, 한국카본이 주가에 대해 강하게 조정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 만 오천 원 부근에서 확실하게 지지받아주면서 횡보를 거쳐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게 만 오천 원까지 조정이 들어왔을 때 횡보를 거쳐나간다. 시장에 대한 흐름 역시 어느 정도 회복세로 접어들고 있는 모습을 가져간다 라고 했을 때는 저희 확실하게 비중을 잡아가셔야 하고요. 이러한 조정이 터져나오기 이전에는 명확하게 한국카본의 이러한 상승을 이끌어낸 이 세력이라 불리는 이름의 고래들의 exit가 먼저 터져나온다라는 걸 저희 주주분들 꼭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 고래들은 결국에는 개인들과는 이 자금의 규모 자체가 다르게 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이 자금의 이동 속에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이 고래들의 exit 타점을 잡아낼 수 있다라면 저희의 매도 타점, 그리고 확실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를 고래 지표를 통해서 확실하게 저희 주주분들과 타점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자, 이러한 타점들을 같이 한번 잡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시면 저희 주주분들 실시간으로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문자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 꼭 알림 신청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지표를 통해 잡아가는지 문자 드리는지 보여드리고 한국카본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 일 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최근에 새로운 종목을 하나 또 발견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잡아갈 예정인데, 자, 이십오 년 확실하게 주도해 나갈 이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로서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저점 바닥 구간에서 매집 들어가는 거 포착했고 저희도 같은 평단에서 같은 구간에서 진입할 예정인 종목입니다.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다섯 배가 넘는 오백 퍼센트까지 수익 무조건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종목이고요. 이번 종목만은 저희 고래주식 채널의 이 구독자분이시라면 꼭 가져가서 같이 수익 챙겼으면 하는 종목인 만큼 함께 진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단순히 이러한 지표들을 토대로, 내용들을 토대로 비중을 뭐 백 퍼센트 또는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가 같이 진입하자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어떤 종목인지 확인만 하셔도 이후 추가적인 종목들 들어오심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다만 확인 정도는 한번 꼭 해보시는 게 좋을 만한 확실한 재료를 가져가는 종목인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러한 추가적인 종목 외에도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물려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손실 중인 거 또는 현재 보유 종목 중에 이 대응 방법이 궁금하시다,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제 번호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넣어주신다면 확인된 대로 바로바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우상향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어요. 지속적인 조정과 상승이 반복하면서 저점을 들어올리는 형태로 주가 올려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명확한 타점들만 잡아나가시면서 이러한 조정을 가져가지 않는다. 확실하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게 저희 한국카본 주주분들께서는 명확한 이러한 고래들의 흔적을 토대로 고래 지표를 통해 확실한 타점으로서 수익 같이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한국카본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때까지 옆에서 지속적으로 도움드리며 영상 촬영해드릴 예정이니까 이 구독, 좋아요 눌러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카본에 관한 영상 여기서 마칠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